안녕하세요. 구독자 여러분 모두가 경제적 자유를 얻는 그날까지 함께할 좋은길티비입니다. 오늘은 바람이 조금 많이 불어서 불가피하게 차량으로 이동해서 안내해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전 영상에서 제가 오 기, 육 기 삼성전자 앞 상가주택을 소개해드렸었는데요. 오늘은 삼성전자 일 기에서 사 기 앞에 상가주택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. 어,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위치는 일 기, 사 기 이제 주출입구 앞 메인 사거리로 가는 길이에요. 지금 보이시는 저 앞에 주황색 건물이 뷰파이브, 그 고덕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스타벅스가 입점해 있는 건물이죠. 그리고 그 왼쪽으로 또 크게 올라와 있는 건물이 상공회의소입니다. 뭐 지도를 펴놓고 보시면은 조금 더 이해가 빨리 되실 것 같아요. 네, 이제 좌회전을 하면은 저 앞에 파출소를 지나서 네, 지금 크레인 올라와 있는 거는 헤리움이라는 오피스텔이고요. 여기가 이제 삼성전자 메인 사거리라고 할 수 있겠어요. 이 대로변이요. 여기서 도보로 한 십 분 정도 걸리는 위치에 지금 오늘의 물건 위치하고요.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네, 휴대폰 가게죠. 삼성전자 일 기, 사 기 앞 메인 사거리에 있는 휴대폰 가게. 네. 이쪽으로 들어가면 저 앞에 보이시는 삼성 건물인데요. 저희는 오늘 삼성전자를 보러 가는 게 아니라 이제 건물을 보러 가는 거기 때문에 다시 차를 돌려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이 이제 삼성전자 앞쪽, 일 기, 사 기 앞쪽 이제 상권인데요. 보시는 것처럼 이 앞쪽은 골목골목이어도 상가가 다 꽉 차 있는 상황이에요. 뭐 장사가 잘 되기도 하고요. 심지어 뭐 업종이 좀 변하는 위치들도 있고 또 아닌 위치들도 있는데, 업종이 변했던 뭐 가게라든지 이런 곳은 제가 가본 결과 맛이 뭐 손님들이 없을만 하다가 맞을 것 같아요. 기왕 들어온 김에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볼게요. 지금 크레인 올라가 있는 것도 에스비씨라는 이제 지식산업센터인데요. 그 옆으로 원익캐슬도 있고 삼성 S타워라고도 있죠. 끝까지 상가가 다 임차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네, 이 길로 이제 쭉 가면은 저희가 오늘 볼 오늘의 물건이 위치해 있습니다. 어, 이 라인에도 지금 이 대로변 보이시죠? 사 차선 대로변. 이 라인에도 물건이 나와 있는 게 있는데 그건 아직 영상으로 작업이 되지 않아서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차량으로 이동하면서 이제 말씀드리니까 조금 더 마음이 편안하다고 해야 되나요? <laughs> 상담하듯이 좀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거리에서 촬영하다 보면은 사람들 시선들도 있고 그래서 제가 아직 그게 조금은 부끄럽더라고요. 이쪽도 안쪽 상권인데 꽤나 많은 점포들이 지금 입점해 있죠. 뭐 물론 빈 상가들도 많지만 어 저희 사무실 뒤쪽에 있는 안쪽 상권에 비해서는 비교적 그래도 꽤나 입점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온 김에 저희 물건, 오늘의 물건 거의 다 왔는데요. 그 전에 저쪽 지식산업센터 쪽 좀 또 한번 돌아볼게요. 뭐 이쪽에 안 하신, 안 오셨던 분들도 계시니까 제가 고덕 임장을, 비대면 임장을 <laughs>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 보이시는, 아, 저 뭐 햇빛 때문에 지금 잘 보이진 않지만 앞에 보이시는 건물이 에이스퍼스트 고덕이라는 지식산업센터 건물이에요. 건물이 참 이쁘고 웅장해서 어, 괜찮은데 아직은 아무래도 임차가 조금 힘든 실정이에요. 텔이라고 보이시는 저 도쿄일렉트로닉 사옥인데요. 여기랑 지금 방금 보셨던 에이스 더 퍼스트 옆쪽으로 삼성 에이아이 센터라는 게 있어요. 그쪽 지식산업센터랑 도쿄일렉트로닉 정도만 지금 원활히 가동 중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음, 지금 앞에 바로 보이시는 공사 현장은 아까 말씀드렸던 에스비씨 지식산업센터고 그 옆이 이제 S타워인데요. 그쪽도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. 네, 지금 저 지식산업센터들만 해도 사람들이 꽤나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안에 사실 상가가 꽤 있어서 밖으로까지 뭐 엄청 많이 나온다라고는 말씀을 못 드려도 또 안에서 해결할 수 있는 상가가 있고 또 밖으로 나와야 되는 게 있기 때문에 저 지식산업센터 인근 상가주택 상가들도 이 지식산업센터가 가득 차면은 아무래도 좀 좋은 영향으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. 이제 그럼 오늘의 물건을 보도록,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
이 지식산업센터가 사실 지금 투자를 참 많이 하시잖아요, 다들. 지식산업센터도 그렇고 뭐 생활형 숙박시설도 그렇고, 어, 투자금이 적게 들어간다는 거 뭐 되게 좋은 조건인 건 맞아요. 근데 좋은 투자냐라고 이제 놓고 봤을 때 저는 그거는 글쎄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. 왜냐면은 다들 조금 홀려서 많이들 투자를 하세요. 뭐 삼천만 원밖에 안 들어가, 뭐 오천만 원밖에 안 들어가 하고 투자를 하시는데, 이제 다른 거 아파트라든지 뭐 다른 것들이 이제 명의가 차서 투자를 더 이상 할 수 없으신 분들, 이러신 분들은 그냥 뭐 그 돈 없는 셈 치고 넣어두지 뭐 하고 넣어두시는 분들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어 약간 시드머니가 조금 부족한 상황에서 이거를 올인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. 예를 들어 제가 한 육천만 원 정도가 있는데 그 육천만 원이라는 종잣돈을 한 번에 뭐 지식산업센터에 넣으신 분들, 생활형 숙박시설에 넣으신 분들, 이러신 분들은 아무래도 부담스럽죠. 지금 임대가 안 나가면 이자는 계속 발생이 되잖아요. 이자 비용을 제외하고 또, 어, 관리비도 또 나가니까 언제쯤 임대가 될 수 있을까요? 혹시 지금이라도 팔 수 있을까요? 라는 문의 전화를 꽤나 받아요. 그래서 그런 전화를 받을 때마다 좀 안타까운데, 뭐 본인 돈에 맞게 투자를 하시는 건 좋지만 그래도 이게 과연 나한테 옳은 투자인가 아닌가는 반드시 한번 짚어보실 필요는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뭐 당장 임대 수익을 원하시는 거라면은 고덕보다는 지식산업센터는 저기 이제 위쪽 판교나 뭐 구로 좀 가격대의 차이가 많이 나긴 하죠. 그래도 그쪽으로 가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뭐 생활형 숙박시설 같은 경우도 좀 위쪽으로 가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제 개인적인 견해인데, 저희 좋은길티비 구독자 여러분들은 뭐 지식산업센터나 뭐 생활형 숙박시설 언제 팔릴까요? 팔릴 수 있을까요? 라는 질문을 안 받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. 아, 네. 지금 물건지는 왔는데 차 댈 데가 없어서 아, 좀 돌고 있는 상황이에요. 아, 점심시간이 지금 겹쳐 있는 상황이라 아무래도 차 댈 데가 좀 더 협소하네요. 네, 이번까지만 돌아보고 없으면 조금 차를 멀리 대고 걸어서 이동으로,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의 물건이고요. 저 라운드 혹시 보이시나요? 빈티지한 멋, 저런 라운드 때문에 조금 더 뭐 그런 느낌이 더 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상가 기둥이나 이런 질감 표현도 적벽돌이랑 정말 잘 어울리게 표현을 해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빈티지함이 극대화되는 느낌? 그리고 가장 포인트는 아무래도 이 건물 앞쪽에 이렇게 라운드가 더 크게 들어가 있어요. 뭐 대부분 상가주택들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좀 네모반듯한 건물을 선호하는데, 뭐 이유는 아무래도 그 면적을 다 찾아먹기 위해서 그렇게 네모반듯하게 지을 수밖에 없어요. 사실 수익성이랑 직결된 거기 때문에. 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모양을 내고 실내 공간이 저 모양 때문에 뭐 많이 죽었다 뭐 이랬으면은 저 라운드가 의미가 없는데 실내 공간도 충분히 잘 빠졌기 때문에 그 점에서 되게 장점이라고 생각해요. 네. 이 상가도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좀 네모 반듯한 상가를 전 좋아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정도면은 되게 네모 반듯한 상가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꺾인 부분이 거의 없죠. 아, 제가 지금 키가 없어서 안쪽을 못 보여드리는데 뭐 이렇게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음, 빛이 반사돼서 잘 보이지가 않네요. 아무튼 네, 오늘의 건물 외관이었고요. 이쪽으로 쭉 나가면 이제 구블럭이랑 연결이 되는 곳이고요. 저 아파트 이제 빌딩숲 같은 거 보이시는 거는 자연의 이제 이 신동아 파밀리에가 보이고 있는 거고, 그 앞쪽으로 이제 팔 블럭이 이어지겠죠? 네, 이쪽으로 가면 삼성전자가 나오겠고요. 그러면 오늘 건물 가장 중요한 주인 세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비밀번호를 눌러주세요.
네, 건물 내부도 이렇게 좀 빈티지한 질감을 살려서 마감을 진행했고요. 아직 준공이 끝나지 않은 건물이라 뭐 마감이 다 완벽하게 이루어지지 않은 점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준공은 이달 내로 아마 가능할 것 같고요. 좀 늦어질 수도 있는데 뭐 그래봐야 한 보름 정도 더 지연될 것 같아요.
에프칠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네, 그러면 대망의 주인 세대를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주인 세대 앞 전경이고요.
문이 닫힙니다.
이렇게 복도에 작은 창을 놔서 좀 답답함을 없애고 개방감을 좀 더 살려줬네요. 이쪽 앞도 공간 활용이 좀 될 것 같아요. 이 주인 세대 앞쪽도 꽤나 넓게 빠져있네요.
네, 주인 세대고요. 일반 아파트만큼이나 좀 넓은 현관이고요. 지금 이 수납장을 한번 열어볼게요. 어, 팬트리가 없는 대신에 이렇게 좀 큰 공간도 하나 넣어줬네요. 신발장 수납 공간이고요. 이렇게 이런 벽면 마감은 대리석으로 마감이 될 예정인 것 같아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직은 어, 공사가 완료되지는 않은 건데 제가 좀 급한 마음에 촬영을 온 거라 이 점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뭐 이쪽 앞으로는 아마도 이제 중문이 설치가 될 예정일 것 같고요. 일반 주인 세대랑 좀 다른 점이 있다라고 하면은 어, 대부분 안쪽에서 이제 다락 공간으로 올라가는데 이 주인 세대는 현관에서 바로 다락으로, 다락으로 올라가는 구조가 좀 특이한 점인 것 같아요. 네, 전체적으로 되게 널찍한 거실 공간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라운드진, 아까 그 외벽에서 봤을 때 라운드진 공간으로 주방이 설치가 됐는데요. 저런 작은 창 하나하나가 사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되게 그 답답함을 해소시켜주는 요소 중에 하나기도 해요. 그래서 저 창문도 물론 개방이 가능한 창문이고요. 이쪽은 이제 다용도실이 되겠습니다. 다용도실도 지저분하면 이렇게 막아놓을 수 있게 네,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이쪽은 세탁실이 되겠습니다. 뭐 이 정도 공간이면은 사실 뭐 직접 거주하실 거면은 세탁기와 건조기 위로 올릴 수 있는, 요즘 세탁기 건조기도 놓을 수 있는 높이가 될 것 같아요. 충분히. 주방 공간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게요. 주방 공간에 이렇게 뭐 색깔 표현이 잘 안 될 것 같기는 한데 어 약간 그레이 계열에 가까운 초록색이라고 해야 되나요? 뭐 그런 톤이어서 좀 더 고급진 느낌이 나고요. 그리고 이 아일랜드 식탁이 이쪽에 있어서 요리하고 바로 아일랜드 식탁에서 이제 식사를 하는 구조가 될 것 같아요. 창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서 채광도 충분히 좋은 것 같아요. 네, 그럼 이제 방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
이쪽이 방 일의 전경이고요. 방에 대부분 이렇게 큰 창들은 안 놔주거든요. 근데 여기 두 개나 또 놔줘서 아무래도 조금 더 채광 면에서 그리고 답답함을 해소해주는 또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이곳은 다락 전경인데요. 아이고. 뭐 많이 넓은 다락 공간은 아니어도 이 공간에 저는 정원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. 채광이 워낙 좋으니까. <laughs> 그리고 이 공간은 공용 화장실이고요. 이것도 아직 마감이 안 돼서 마감이 필요해 보이네요. 네. 그리고 방 이의 전경이 동일하게 큰 창호가 두 개가 들어갔고요. 이곳에 화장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이렇게 화장실을 많이 넣는 이유는 아무래도 임대를 이제 고려한 그런 구조인 것 같아요. 대부분 임대를 하실 때 방마다 화장실이 들어가기를 좀 더 선호하거든요. 근데 이 공간이 안방 공간이 될 것 같고요. 네, 보시는 것처럼 앞에 건식 세면대가 있고 그 앞으로 또 이렇게 화장실이 하나 놓여져 있습니다. 뭐 이거를 공용 화장실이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고, 네, 이쪽은 안방 공간인 것 같습니다. 동일하게 두 개의 창호와 좀 더 넓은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네요. 원래는 방 안쪽으로 화장실을 빼긴 하는데 어, 구조상 이게 더 나았을 거라는 판단하에 이렇게 진행이 된 것 같아요. 뭐 건식 세면대까지 빼느라 그랬을 수도 있고요. 네, 이제 다락 공간으로 한번 올라가서 진행을 해보, 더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에 아까 설명을 못 드렸는데 네, 주인 세대에서 직접 엘리베이터를 부를 수 있는 버튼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. 다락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. 네, 예쁜 조명이 놓여져 있고요. 그리고 다락에 또 이렇게 벽으로 다 막은 게 아니라 군데군데 창호를 넣어줬어요. 그래서 진짜 이 부분은 대부분 벽으로 다 막는 게 일반적이거든요. 그런 점에서 비로, 그런 점에서 조금 더 다락에 신경을 써주신 것 같아요.
다락에 창이 참 많죠? 빛이 여러 각도로 들어와서 음, 나중에 더 이쁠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키가 한 백칠십칠 정도 되는데 올라와서는 한 번도 고개를 숙인 적이 없어요. 그 정도로 뭐 위로 좀 널찍하게 빠져 있다는 뜻이겠죠? 이쪽도 다락 공간인데요. 여기가 오히려 앞이 좀 막혀 있어서 이곳에서 뭘 이제 뭐 해먹거나 하기에는 더 좋을 것 같아요. 좀 나가볼게요. 이렇게 좀 작은 창도 있고 저 앞으로 삼성전자가 또 보이네요. 바로 옆 공간에 또 다락이 놓여져 있네요. 이 공간은 근데 뭐 들어가서 뭐 활용을 할 수 있는 <laughs> 공간은 아닐 것 같아요. 워낙 들어가는 분이 협소해서. 네, 지금 이 공간 여기서는 살짝 고개를 좀 숙여야 해요. 근데 이 구간만 지나가면은 바로 또 허리를 다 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유일하게 좀 허리를 굽혀야 되는 공간은 이 공간과 여기 정도가 될 것 같네요. 이 공간은 정말 넓어서 또 방으로도 어떻게 잘 활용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니면 저렇게 낮아지는 부분은 그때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, 이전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뭐 장을 하나 짜서 또 놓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여기가 가장 넓은 다락 공간이 될 것 같아요. 뭐 일 층을 제외하고 이 층에서. 여기는 또 사방이 또 막혀 있어서 오히려 더 프라이빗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여기는 뭐 어닝을 하나 설치해서 선룸이나 아니면 뭐 티타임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꾸며놓으면 참 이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다락 공간까지 오늘 물건 확인이 끝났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조금 번잡하다라는 느낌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차로 이동했다가 뭐 걸어서도 했다가 그리고 또 차 주차할 곳이 없어서 좀 이곳저곳 돌아다니느라 어, 포인트를 딱딱 찍어서 못 보여드린 것 같은데 뭐 기억하셔야 될 세 가지 정도: 빈티지한 외관, 방 개수나 화장실 개수가 많은 주인 세대, 그리고 주변의 지원시설, 즉 삼성전자 협력업체들이 이용하는 지식산업센터가 근처에 있다는 점, 이 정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건물은 이제 준공이 이달 내로 완료가 될 예정이고요. 만약에 매매를 하신다고 하시면은 밑에 이제 임대세대까지는 임차를 완료한 후에 그 다음에 이제 잔금을 하는 조건으로 매매가 진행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수익률표는 영상 말미에 제가 첨부해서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뭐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얻는 그날까지 좋은길티비였습니다.